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이제 이번 주부터는 이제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해봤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1장입니다. 신약성 고린도후서 다음이죠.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10절 말씀까지 우리 다 찾으셔서 똑같이 큰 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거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을 하나님을 좋게 하는 삶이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자식을 잃은 아버지를 좋게 하는 삶은 자식을 찾아준 삶입니다. 이외 어떤 것도 자식을 잃은 아버지를 좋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좋게 하는 가장 복된 삶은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가장 좋게 하는 삶. 이 땅에 사는 동안 이런 사실들을 우리가 바로 알고 살아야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고 가장 기뻐하고 하나님을 좋게 하는 삶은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삶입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너희가 100마리 양이 있는데 한 마리를 잊어버리면 99마리를 놓고 찾지 않겠느냐. 그래서 주님이 영혼을, 우리 하나님이 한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우리 하나님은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방향을 맞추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좋게 하는 삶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제일 되는 삶이 영혼을 살리는 삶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삶입니다. 전도하는 삶입니다. 그보다 큰 삶이 없습니다. 마가복음 1장 38절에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도 뭐하러 오셨다고요? 전도하러 오셨다. 내가 다게 전도하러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인이신 예수님이 그렇다고 그러면 예수님도 이 땅에서 어쨌든 하나님 아버지를 좋게 하는 삶을 살다가 있습니다. 당신 예수님이 좋게 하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실 때도 그렇게 마가복음 1장 30절 말씀하셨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와 저주와 재앙을 다 담당하시고 부활 승리에서 가장 먼저 하신 말씀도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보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사실들을 바로 알고 신앙 핵심을 딱 붙잡고 신앙생활해요. 물론 다른 것도 하나님을 좋게 하는 삶이 많이 있지만 기왕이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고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가장 좋게 여기시는 여러분이 복음 전파의 삶에 방향을 맞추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업을 해도 그렇고 여러분의 자신도 그렇고 여러분의 심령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사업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좋게 여기시는 복음 전파의 삶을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그걸 계획을 붙잡고 여러분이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도록 되었습니다. 심령천국이 이루어집니다. 가정천국이 이루어지고 사업천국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확실한 것을 딱 붙잡아야 돼요. 확실한 것을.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또 마지막으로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시기 직전에 이 지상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내가 늘 하는 말씀이 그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 아니면 요한복음 14장 6절. 이건 너무 핵심적이고 우리가 꼭 붙잡아야 될 필연적인 그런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자주 말씀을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응? 약에 감초가 들어가야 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성경을 보면서 이 핵심을 딱 붙잡아야 여러분이 성경에 있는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시고 승천하기 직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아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들, 그 복음 전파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을 가장 좋게 하는 삶입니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을 좋게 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몰랐을 때, 하나님을 믿었지만은 그걸 몰랐을 때는 사람을 좋게 하서 닉 부이치치의 그 간증을 이렇게 잠깐 봤는데 너무 은혜가 돼서 우리가 우리 조영 집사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좀 보라고 그랬어요. 손발이 없는 사람이, 응? 손발, 낳을 때부터 손발이 없는 사람이 전 세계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 복음을 전하고 간증하는데 그 얼굴을 볼 때 정말 천사와 같이 아무런 적이 없어요. 응? 야, 저기 손발이 없는 사람도 저렇게 복음을 전파하며 사는데 정말 뭔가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 응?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왜 저런 사람도 쓰시는가 했더니 다른 것 없습니다. 뭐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복음을 전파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아주 멋있는 말을 하더라고. 정말 자기 신앙 고백인 것 같아. 나는 손발이 필요 없습니다. 나는 예수가 필요합니다. 아멘. 여러분 손발 있으면 행복하십니까? 손발이 없어도 예수 있으면 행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얼마나 멋있습니까? 나는 손발, 왜 손발이 필요 없겠습니까? 우선순위를 말하는 것이, 응? 손이 있는 당신들 행복하냐? 발이 있는 당신들 행복하십니까? 나는 손발이 없어도, 육신은 망가졌어도 내 마음은 건전하고 나는 예수가 있으니까 행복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도 그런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정말로. 그래서 여러분이 복음 전파의 삶을 살면 이 사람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것이 아니고 누구든지 하나님을 좋게 하는 삶, 복음 전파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하나님을 좋게 하는 삶이 있고 사람을 좋게 하는 삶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좋게 하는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좋게 하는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람을 좋게 하는 삶. 사람을 좋게 하는 삶은 다른 복음을 전파하는 삶입니다. 다시 말하면 선악과 중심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선악과 중심. 선악과는 다른 부분입니다. 그건 육신적으로 좋은 거예요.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그러나 그 선악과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그 선악과 때문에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가장 싫어하는 것이 뭐예요? 선악과 싫어하십니다. 왜냐하면 선악과 때문에 당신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으로 창조하신 당신의 자녀들을 빼앗겨버린 것입니다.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악과를 싫어하십니다. 선악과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원색적으로 보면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다른 복음을 전파, 오늘 또 보니까 갈라디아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다른 복음, 다시 말하면 예수로 만족하지 못합니다. 예수로 행복하지 못합니다. 어쩌면 사랑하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은 예수로 행복하십니까? 아니라도 아멘해요. 아멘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다니까요. 아멘하면 믿음을, 내 믿음도 될지어다. 지금은 내가 정말로 비록 예수를 바로 알지 못해서 예수로 행복하지 못하고 예수로 만족하지 못하면 정말 예수로 행복하고 예수로 만족하고 살고 싶습니다. 아멘.
아멘.
저도 마찬가지예요. 기왕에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로 만족하고 예수로 행복하고 나는 예수가 필요합니다. 저 손발이 없는 저 사람도 나는 예수가 행복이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만 높이니까 전 세계에 다니면서 몇 나라를 가고 대통령을 맨날 대통령을 몇 사람을 만나고 막 그러더라고요. 나는 근처에도 못 가겠더라고요.
그렇게 복음 전파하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데 우리도 여기에 방향 맞추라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람을 좋게 하는 삶은 자기 뜻대로 사는 삶. 자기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고 자기 뜻대로 사는 삶. 자기 유익을 쫓아 사는 삶. 자기 뜻대로. 그것이 바로 사람을 좋게 하는 삶입니다. 사람을 좋게 하는 삶은 다른 복음을 따르는 삶입니다. 6절 말씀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7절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복음은 good news예요. 그런데 인간의 가장 복음은 죄와 사망에 빠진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 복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손발이 없는 그 사람이나 뭐 별 차이 없는 그 사람은 정말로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정말로 믿는 거예요. 정말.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아멘.
많은 역사를 일으키잖아요. 그분 가는데 벙어리도 또 장님도 안진병도 일으키고 많은 역사를 일으켰다고 간증하더라고요. 그럼 그 사람이 뭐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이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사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절대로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뭐가 없기 때문에, 내가 이것이 돈이 없어서, 이것 좀 뭐 문제가 있어서 불행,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잘 살고 돈 많은 사람들 자살하고 막 하는 거 보십시오. 행복하냐고 물어보세요. 그건 착각입니다. 그건 다른 부분입니다. 예수만이 우리의 행복인 것입니다.
아멘.
예수만이 우리의 행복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그런 신앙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가 잘나고 보는 거예요. 내 속에서 정말로 내가 예수를 만족하고 예수를 감사하고 예수를 기뻐하고 예수를 자랑하고 사는 삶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어떤 행위로 기뻐하지 않아요. 우리가 아무리 어렵게 살고 아무리 우리가 뭐 저기에도 그것 보고 기뻐하는 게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예수를 보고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내 속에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버린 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을 좋게 하는 삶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는 삶입니다. 10절 시작. 이제 내가 사람들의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려고 그러면 그건 여러분 실패합니다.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지 마세요. 그래서 늘 내가 주고받는 법칙을 잘 알아야 된다고 그랬죠. 받는 것은 주는 것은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받으려고 하면서부터 여러분이 시험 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받는 것은 우리는 받아들이 하나님 앞에 받고 우리는 베풀어야 돼. 그러면 하나님께서 베풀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 누르고 흔들어 채워 주시라고 그랬어요. 주라 그래야 너희에게 누르고 흔들어 채워 주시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늘 베풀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걸 법칙을 어디고 여러분이 사람에게 기쁨을 얻으려고 그러고 사람에게 무엇을 얻으려고 그러면 여러분 실망합니다. 그 사람도 힘들어. 그 사람도 힘들어. 그러니까 절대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사랑을 베푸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사랑하는 삶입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걸 사랑, 그것이 다른 복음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으로 만족해야 돼. 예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보다 사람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보다 명예 권세를 쾌락을 더 사랑하는 거 다른 복음입니다. 이게 사단 그게 선악과예요. 다른 것을 육신적인 좋은 것, 육신적인 좋은 것을 절대로 나쁜 것이 아닙니다. 좋은 것이면 우선순위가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우선순위. 우리는 하나님이 제일이고 나머지 차선이 돼야 돼요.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권세도 있고 건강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예수 없는 것 헛된 것입니다. 그건 바벨탑입니다. 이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좋게 하는 삶이다. 복음 전파의 삶입니다. 생명과 중심의 삶입니다. 예수 만족, 예수 기쁨, 예수 자랑하는 삶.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축복하십니다. 다른 것 보지 않더라고요. 사도 바울을 하나님 쓰신 것도 다른 거 없어요. 복음 전파하는 삶을 살았어요.
마지막까지 전도하는 일에 자기 몸을 관제같이 드렸다고 디모데후서 4장에 보면 마지막 장에 자기 그 죽으면서 하는 유언의 말이 나와 있잖아요. 모든 것을 전도자의 사명을 잘 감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을 비는 삶입니다. 3절 시작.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게 바로 참된 평강입니다. 육신적인 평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는 은혜와 평강이 참된 은혜고 참된 평강입니다. 세상이 주는 것들은 금방 빼앗아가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것들은 세상이 빼앗지 못하는 참된 평강이 되는 줄 믿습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삶입니다. 4절 시작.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뜻은 무엇이라고요? 예수 믿고 구원받고 복음 전파하는 삶입니다. 간단합니다. 오직 예수 신앙으로, 모르면 그거라도 오직 예수 신앙으로, 예수로 기뻐하고 예수로 감사하고 예수로 만족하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좋게 하는 삶이다. 마지막으로 복음을 따라 사는 삶입니다. 예수 구원, 예수 행복, 예수 천국, 예수 만족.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 빨리 이 사실을 사실로 믿고 정말 예수로 만족하는 그런 삶이 되어질 때부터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제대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 예수 믿고 교회 다니면서도 정말 예수로 만족하지 못하면 여러분은 먹어도 먹어도 채워 채워도 부족하고 살아갈 것입니다. 예수만이 우리를 만족하게 해주십니다. 예수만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들을 사실적으로 믿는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이 되어서 정말로 하나님을 좋게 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사람을 좋게 하는 삶은 다른 복음을 따르는 삶이고 저주를 받습니다. 8절 9절 시작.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누구라도? 천사라도. 여러분, 천사하면 뭘 의미합니까? 천사 같다 하면 좋은 일을 많이 하는 거, 의롭고 아주 착하고 남을 돕고 이런 거 천사와 같다. 그러니까 천사와 같이 좋은 일을 할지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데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길이 다른 복음이 있다고 하면 그건 저주받는 삶인 것입니다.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좋게 하는 삶은 참 복음의 삶이고 축복을 받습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 사는 말 어쨌든 간에 하나님을 좋게 하는 참된 복음 전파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